아, 우리 효린이가 영상을 너무 많이 보는데 지금. 아무튼 시그마를 여러 개 포함한 식의 계산. 일단 소괄호, 중괄호 먼저 계산해야 되니까 얘만 보면 J까지 가는데 요 아래 끝에 있는 문자가 변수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 빼고는 다 상수로 보면 되는 거야. 그러면 시그마는 덧셈 뺄셈에 대해서 분배가 가능하니까 두 배의 시그마 K는 일부터 J까지 K 플러스 시그마 K는 일부터 J까지 삼이면 두 배의 얘가 결국에는 뭐였냐면 우리가 그 지난 시간에 K는 일부터 N까지 K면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이었던 것처럼 두 배의 요게 뭐가 되냐면 이분의 J의 J 플러스 일이 되는 거지. N의 N 플러스 일이 됐던 것처럼 플러스 K가 일부터 J까지인데 예를 들어 얘도 이제 예전에 배운 걸 우리가 다시 이 기-, 기본 개념에 적용을 하면 예를 들어 K는 일부터 십까지 삼이다. 그러면 삼이 열 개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삼 곱하기 십이었으니까 삼이 J개 있는 거지. 여기에서 이거 정리하면 이제 이는 약분 될 거고, 그다음에 J제곱 플러스 J 플러스 삼제이니까 사제이가 되는 거야. 그러고 나서 다시 이제 얘를 적용을 하면 이제 변수가 J로 바뀐 거지. 시그마 J는 일부터 십까지 J제곱 플러스 시그마 J는 일부터 십까지, 그냥 선생님이 처-, 그냥 처음부터 분배를 했어, 여기다가. 여기 시그마 J는 일부터 십까지니까 요, 요렇게 해놓고 요렇게 분배한 걸 쓰자. 플러스 네 배의 실수배는 앞으로 나가고 J. 그러면 사실은 이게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제곱하고 시그마 J는 일부터 십까지 J제곱하고는 같은 식인 거지, 사실은. K에다가 일 대입하면 일, 얘가 이제 풀어서 쓰면 일 제곱 더하기 이 제곱 더하기 땡땡땡 플러스 십 제곱 되는데 얘도 J에다 일부터 십까지 대입하니까 일 제곱 더하기 이 제곱 더하기 땡땡땡 얘도 결국에 십 제곱이라서 사실은 얘랑 얘는 같은 식이다. 그래서 요 변수와 요 변수가 같으면 문자를 아무 걸로나 바꿔도 상관이 없다는 거지. 사실은 같은 식이라는 거지. 얘가 M이고 얘가 M이어도 되고 얘가 뭐 P고 얘가 P여도 상관이 없다는 거야. 그러면 만약에 이게 헷갈리면 이렇게 바꿔서 생각해도 돼. K, K 이런 식으로. 그러면 육분의 십, 십일, 이십일 플러스 네 배의 이분의 십, 십일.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기본 공식 적용하는 거지. 그럼 약분하면 삼, 이, 육, 삼, 칠에 이십일.
이 약분하면 오. 그러면은 오, 칠에 삼십오니까 삼십오 쓰고 둘이 더해서 팔 여기다 쓰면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clears throat> 약분하면 이, 이십이, 이백이십. 이백이십 더하면 얼마야? 육백오. 그래서 어 좀 문제는 간단하지만 연산 자체가 좀 중간에 실, 그 실수가 나오면 답이 틀리기 때문에 좀 신경 써서 풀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하기 전에 밑에 거 한번 하고 넘어가자. 밑에 상수, 어, 그거 오 다시 일 번에 일 번만 해봐. 승우밖에 오늘 안 와가지고 임효린 양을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 임효린 양을 때려야 되나. 아. 자, 어, 이제 수원이 끝나가는구나. 음, 안 되겠는데? 이 번 하고 해야 되겠다, 승우야. 이 번을 선생님이 해줄게. 이 번 하고 하자. 이 번 다시 연습 한 번 더 하고. 이 번도 요거 먼저. 시그마 i는 일부터 k까지 i 플러스 k인데, 이 문제를 연습하는 이유가 뭐냐면 아래 끝 변수 외에는 상수 취급이야. 그러니까 변수 외에는 상수 취급하는 연습을 할 수 있는가. 상수 취급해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이 문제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기본 개념에서 공부해야 되는 건 뭐냐면, 만약에 시그마 k는 일부터 오까지 k 플러스 삼이다. 그러면 이 변수 k 얘 빼고 나머지는 상수니까 요거 요렇게 하면 요렇게 하면 이분의 오, 육 했었고, 그 다음에 얘는 삼이 다섯 개 있는 거니까 삼이 다섯 개 있다 이렇게 처리했었던 것처럼 얘도 요렇게 갔을 때 얘는 변수 취급이고 얘는 상수 취급이다 이거야. 그럼 i가 일부터 k까지 가면, 가면은 일단 요거 먼저 정리하면 시그마 한번 쓸까? i는 일부터 k까지 i하고 시그마 i는 일부터 k까지 k인데, 이거를 이제 해석을 잘해야 되는 거지. 얘는 얘가 k 역할인 거야. 사실은 우리가 공부했었던. 그리고 얘가 n의 역할이니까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이 되는 거지. 그 다음 플러스 얘는 지금 개수가 i가 어 지금 i가 일부터 k까지 변하는데 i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가 상수란 말이야. 그럼 결국에 항번호가 일 번부터 항번호가 일 번, 이 번 항, 삼 번 항, 땡땡땡땡 케이번 항까지가 있는데 얘는 어떤 수열이냐면 그냥 k가 연속되는 수열인 거야, 이렇게. 그럼 k를 k번 더 해야 되잖아. k를 k번 더하니까 k가 k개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분의 k제곱 플러스 k 플러스 k제곱이니까 이 케이제곱으로 올라가면 통분했을 때 이 케이제곱으로 올라가야 되고 이분의 삼 케이제곱 플러스 k 이렇게. 그러면 요게 이제 중괄호 안을 계산을 한 거고 다시 이 시그마를 적용을 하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어, 이분의 일을 선생님이 앞으로 꺼낼게 그냥. 그 다음에 삼 케이제곱 플러스 k. 그러면 이분의 일은 그냥 따라다니고 이렇게 분배하면 다시 삼은 시그마 밖으로 보내고 케이제곱 플러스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 자, 그러면 이분의 일에 얘가 뭐가 되냐면 삼 곱하기 요거 우리 기본 공식 육분의 n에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플러스 요것도 기본 공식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우리가 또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일단 요거 약분하면 요거 이잖아. 그럼 중괄호 안에서 공통인수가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이 공통인수가 있으니까 이분의 일 원래 있었던 거 선생님이 써주고 그다음에 공통인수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 밖으로 빼고 중괄호 안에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 빼면 이엔 플러스 일이 남았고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 빼면 플러스 일이 남으니까 얘가 이엔 플러스 이가 된단 말이야. 이렇게 요거 지우면 그러면 이로 묶으면 이분의 일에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인데 이로 묶었으니까 두 배의 n 플러스 일이 되면서 얘는 약분이 되고 결국 분모에는 이가 하나 남고 n 하나에 n 플러스 일이 두 개가 남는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정리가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천천히 연산이 생각보다 좀 복잡하거든. 문제가 간단하긴 하지만 오 다시 일 번에 일 번, 이 번 둘 다 해봐 한번. 나 안경 어.
승우야, 준서 없어서 안 외로워? 별로 영향이 없었구나. <laughs> 저기 예영이 없어도 안 외로워? 어. 그래. 나왔어? 오케이, 맞았고. 이 번까지만 하고 넘어가자.
나왔어?
네.
응. 이거 오엔으로 묶어야 되겠지? 조금 더 간단하게 하면. 응, 그것도 써봐. N도 묶어야지. 응. 오케이. 넘어가자. 그 오 다시 이 번 이따가 풀고 가던지 숙제로 해야 되고. 필수예제 육 번. 아, 저기 별표 다섯 개짜리네. 중요하다. 시그마로 표현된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 음. 우리가 이제 등, 등차 수열, 등비 수열에서 그런 거를 이제 배웠단 말이지. 어, 예를 들어 에스 십오 하면 선생님이 여기 안에 일 항부터라는 말이 생략됐다고 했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가 에스 십오는 사실은 에이 일 더하기 에이 이 더하기 땡땡땡 에이 십오인데 얘를 사실은 시그마 K는 일부터 십오까지 요게 지금 변하고 있으니까 얘를 K로 해주면 되거든. 이렇게. 얘랑 얘랑 같은 말이란 말이야. 그러면 에스엔이라고 하는 것도 에이 일 더하기 에이 이 더하기 땡땡땡 에이엔이니까 얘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라고 해도 된다라는 거고, 얘가 얘를 표현하고 얘가 얘를 표현한다라는 거, 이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이 둘이 같은 말이다라는 거를 우리가 충분히 써먹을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근데 얘랑 이제 어느 지점에서 만나냐면 우리가 등차도 그랬고 등비도 그랬고 뭐 어떤 수열이건 하여튼 이게 에스엔이라는 거는 에이 일, 에이 이, 에이 엔 마이너스 일, 에이 엔까지 더한 거고 에스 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는 더하기 요, 여기까지만 이제 더한 건데 이 둘을 빼서 얘에서 얘를 뺀 게 에스 엔 마이너스 에스 엔 마이너스 일이 에이엔이라는 걸 통해서 얘를 가지고 우리가 일반항을 구했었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뭐냐면 요거 자체가 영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n은 이 이상일 때, 그러니까 이 에이엔에 대한 수열을 구할 때 에이 이, 에이 삼 땡땡땡땡 무한대까지는 다 이, 이걸 가지고 구한 얘를 이용해서 구해도 되지만 에이 일만은 에스 일을 통해서 구해라. 오류가 생기기 때문에. 왜냐면 여기서 다 지워졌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두 번째 항부터만 써먹을 수 있는 일반항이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수열에서 하고 이제 넘어왔어. 근데 얘가 이제 이 시그마에서 이렇게 만나는 거야. 이 지점하고 이 지점에서. 그러면 이 상황에서 이제 어떻게 써먹는지를 우리가 좀 관찰을 하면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뭐냐면 K, 에이 삼 케이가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K 곱하기 에이 삼 케이인데 K가 변수니까 그럼 얘는 괜찮은데 문제는 얘를 모르, 얘 자체의 식을 모르잖아. 그지? 그래서 얘를 어떻게 구해야 되냐면 에이엔을 구해야 돼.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첫 번째고 에이엔을 구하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 n자리에 삼 케이를 대입해서 에이 삼 케이가 어떤 n에 관한 식으로, 어, 아니, K, 삼 케이를 대입하니까 k에 관한 식으로 식으로 이제 표현이 되어져야 되고, 왜냐면 변수가 k니까 그 다음에 이제 시그마를 적용을 해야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요 과정이 나와야 되는데 그럼 에이엔은 어디서 나오느냐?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써먹어야 되는 거야. 왜냐면 얘를 보자마자 아, 에스엔으로 바꿀 수 있겠구나, 이게 나와야 되거든. 그래서 얘가 얘라는 거를 먼저 일단 좀 형광펜에서 기억을 해놓고, 이게 이제 문제 푸는 매뉴얼이지 뭐. 그래서 K에 관한 식으로 구한 다음에 K 곱하기 에이 삼 케이 자체가 요게 K에 관한 식으로 표현이 돼야 되는 거지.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시그마 적용을 해야 된다. 그 내용이고. 그러면 이제 해봅시다. 요거 에스엔은 n제곱 플러스 이엔인데 이거 기억나, 승우야? 어떤 그 수열의 합이 n에 대한 이 차식이면 무슨 수열이었어? 다 까먹었어? 무슨 수열이었지? 등차 수열이었어. 등차 수열. 등차 수열이었어. 이거 몰라도 돼 사실은. 이걸 통해서 할 거니까 우리는 에스엔 마이너스 일 n제곱 플러스 이엔 그럼 n자리에 엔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일 전개하면 n제곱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일 플러스 이엔 마이너스 일인데 둘이 빼면 빼자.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 이거 지워지고 이엔끼리 지워지고. 근데 이게 마이너스 이엔이 앞에 이제 마이너스가 걸려 있으니까 이엔이고, 그지? 아, 그러면 이걸 통해서 이 에이엔이 이엔인데 n이 이 이상일 때만 써먹을 수 있잖아. 그러면 에이일은 에스일을 통해서 구해야 되는데 에스일이 뭐냐면 여기다 이제 구-, 집어넣어야 된다라는 거지. 어, 아, 어, 그러네.
얘는 플러스 일 아니에요?
플러스 일이다, 플러스 일. Thank you. 그러면 에스일이 일 더하기 이니까 삼이니까 아, 얘 성립하는구나. 그러면 워-, 우리가 지금 원래 구해야 되는 에스일도 내가 구한 에이엔의 식에 정확하게 일치하니까 얘 그냥 다 지워버려도 된다는 거지. 첫째 항부터 성립하는 일반항식이니까. 그리고 기억해야 되는 게 이게 이제 n에, n에 대한 이 차식인데 상수항이 영이면 첫째 항부터 성립하는 거였었지. 옛날에 그 등차 수열의 합에서 다시 한번 복습을 해봐. 그래서 요 에이엔을 요렇게 바꿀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에이 삼 케이를 구해야 되니까 에이 삼 케이는 n자리에 삼 케이 대입하면 되니까 이 엔 플러스 일인데 n자리에 삼 케이 대입하면 아, 따라서 에이 삼 케이는 육 케이 플러스 일. 어, 이렇게. 어, 그러면 K 곱하기 따라서 K 곱하기 에이 삼 케이가 뭐냐? 육 케이 제곱 플러스 K라는 거지. 그 이제 마지막 문제에서 원하는 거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육 케이 제곱 플러스 K를 구해야 되는 거고 시그마 분배하면 육 곱하기 그냥 요거 그냥 분배 안 쓰고 그냥 해볼까 바로 육분의 십, 십일, 이십일 플러스 이분의 십, 십일. 그럼 요거 약분하면 음, 이것도 이렇게 해볼까? 이것도 귀찮으니까. 아니 근데 뭐 시간이 비슷할 것 같긴 한데 얘도 그냥 이분의 이분의로 통분해서 이분의 십, 십일, 아이, 그냥 하자. 하면은 얘 얼마지? 이십일 곱하기 십일이 얼마지? 이백삼십일이지. 그러면 이백삼십일 공, 그다음에 플러스 오십오. 공통인수 묶어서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묶어서 하는 게 편하면 그렇게 해도 돼. 그러면 이, 삼, 육, 오. 이거는 뭐 크게 차이가 없을 것 같아. 그러면 육 다시 일 번. 응. 희주는 집에 가서
진짜 없었어요.
잘 와. 어.
찾아볼게요.
다 풀었어? 오십팔까지?
오십팔까지는 다 풀었어요.
어.
오십구도 풀었네?
네.
어, 이거 일단 내고.
가도 돼요?
지금 몇 시야? 어, 가도 되겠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아.